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15일 철도 역사 편의점 스토리웨이에서 백년소상공인 7개사 밀키트 제품의 판매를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스토리웨이 입점은 지난 7월 소진공이 코레일유통 주식회사와 맺은 지역경제 활력 제고 및 지역상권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의 협력사항 중 하나로, 백년소상공인 제품의 판로 개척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제고하고 고객 접근성을 향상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. 양 기관은 지난 9월 6일 백년소상공인 판로 개척을 위한 스토리웨이 입점 설명회를 통해 스토리웨이 입점 과정을 설명하고, 코레일유통 MD 주관의 품평회를 개최해 참석한 소상공인 상품의 적합성, 입점 시 개선사항 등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진 바 있습니다. 스토리웨이뿐만 아니라 전국 주요 역사에 구축된 중소기업 명품마루에도 백년소공인 제품 전용 판매존이 새롭게 개설돼 10월 1일부터 판매가 시작됐습니다. 앞으로도 양 기관은 철도 역사 내 다양한 시설을 활용해 소상공인 판매존 구축을 확대하고, 동행축제와 연계한 단기 매장을 운영하는 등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백년소상공인 제품의 판로 개척과 홍보를 위해 협력을 더욱 확대할 예정입니다.